할렐루야. 오늘은 향기나는 빨간 버스 찾아가는 교회가 제주시에 있는 제주로뎀 선교센터 귤따기 체험을 와봤습니다. 와, 제주도 십일월, 십이월 되면 귤이 너무너무 풍성하고 많아서 와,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귤밭에서의 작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이신 우리 최규준 목사님은 다문화도 하시면서 감귤도 재배하시고 생강차도 만드시고 무공해 빵도 만드시고 와, 너무 많은 일들을 하시는 목사님이신데 와, 여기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네요. 어머야, 세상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할렐루야. 어머, 예쁜 권사님. 익숙하게 알고 있는 분들이 얼굴도 많이 보이네요. 사랑합니다. 근데 여기 전문가 같은 분이 계신데 할렐루야.
예, 안녕하십니까.
최기준 목사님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오늘 여기 뭐 하는 거예요, 이 동네?
아, 대체의학팀들이 오셔가지고 어제 북촌교회에서 아주 너무 크게 봉사하시고, 그래서 오늘 귤 체험을 한번 통해서 아, 이분들이 이제 귤을 한번 따보시고 또 맛도 보시고 또 이렇게 하면서 또 힐링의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을 지금 맞고 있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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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면 우리 도시 사람들 좀 구경하게 목사님 어떻게 귤을 따는지 한번 좀 보여줘 보시면 안 될까요?
예, 그러죠.
여기 옆에 있는 분들은 약간 어설픈 것 같고 우리 목사님이 직접.
자, 자, 귤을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한번 가까이 있다 한번 따고요.
네.
그다음에 한번 더 이게 가시 이게 찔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탁 한번 더 따, 짜줘야 이게 이제 완벽하게 따는 겁니다.
예. 네. 예. 와, 그렇습니다.
예, 저희 귤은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약을 치지 않고 유기농으로 저희가 그래서 이제 이 약을 전부 다 만듭니다.
네. 네. 네.
친환경적인, 바로 따서 먹어도 상관없는 그런 것을 저희가 만들어서 그거를 이렇게 치기 때문에 예쁘진 않지만 그래서 맛은 상당히 좋습니다.
와. 예. 네. 아, 아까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새콤달콤 맛있었어요, 목사님. 이거를 목회하기도 바쁘신데 어떻게 이렇게 귀한 일을 하시는지. 도시분들이 목사님 이 귤 사고 싶으면 어떤 방법으로 목사님 전화번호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요?
예, 아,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칠칠칠 삼이삼공 최규준 목사입니다.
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혹시 도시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전화하면 예쁘게 맛난 귤 많이 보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야, 와, 너무 멋진 분들이 따고 있네요. 여기 우리 하정호 목사님 얼굴도 보이네요. 목사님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참 좋은 귤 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와.
우리 인체에 좋은 귤을 지금 따고 있습니다.
네, 세상에 우리 이 감귤도 열매가 주렁주렁하면 좋은데 천국 갔을 때 하나님 앞에 열매도 많으면 참 좋을 텐데. 양희창 목사님, 목사님 제주도 뭐하러 오셨어요?
예. 예. 아, 제주도에 그
네,
아픈 분들이 있다 그래서 아, 이게 선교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네. 네, 귤 따러 오신 건 아니죠?
아, 아니에요.
어제 북촌교회에서 우리 대처의학팀이 너무 힘차게 열심히 선교하는 모습을 보고 정말로 그 동네 어르신들이 엄청나게 감동을 받아서 다음에 또 한 번 와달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또 오실 수 있나요?
예. 아, 그게 와야죠.
와, 그래요? 그러면 목사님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그런데 에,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 지금 여기 와서 로뎀이라 그랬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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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뎀 제주 선교센터입니다.
어, 로뎀 제주 선교센터를 이렇게 통해서 최 목사님을 통해서 어, 귤을 이렇게 따보는 체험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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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열심히 하나님 일 하셨으니까 또 하나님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어설프게 따면 농장에 피해 있을 수도 있는데 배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열심히 힘차게 선교하시기 바랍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